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바타 얻는 방법, 무료로 아바타 얻는 방법들 빠르게 소개할게요. 저 먼저 이동의 섬을 검색해주세요. 그래서 플레이에서 들어오시면 여기서 코드 사용을 눌러주시고 먼저 첫 번째 코드, 두 번째 코드, 세 번째 코드, 네 번째 코드, 마지막 다섯 번째 코드, 이렇게 입력을 다 하시면 아바타를 얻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은 메타버스 챔피언스 허브를 검색해 주시고요. 여기에 먼저 들어갑니다. 들어갔다 나오면 아이템을 또 얻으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상한 대저택을 들어가 줍니다. 여기서 코드 사용 눌러줄게요. 여기에 코드를 잘 입력해주세요. 첫 번째 코드, 첫 번째 코드, 두 번째 코드, 세 번째 코드, 네 번째 코드, 다섯 번째 코드.
슬라임, 책.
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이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은 클락스의 시카버스를 검색해주세요. 여기서 이렇게 가서 브레이크 댄스 여기로 가주세요. 여기서 난이도 상관없이 이렇게 시작을 해서 콤보를 십 콤보 이상만 넘어가면, 난이도 상관없이 십 콤보 이상만 넘어가면 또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레디 플레이어 투 허브를 검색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나오면 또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